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20장 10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페이지수로 293페이지 정도 있습니다. 신명기 20장 10절에서 끝절인 20절까지 말씀입니다. 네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려 할 때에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그 성읍이 만일 화평하기로 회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모든 주민들에게 네게 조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만일 너와 화평하기를 거부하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거든 너는 그 성읍을 에워쌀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네 손에 넘기시거든 너는 칼날로 그 안에 남자를 다 쳐 죽이고 너는 오직 여자들과 유아들과 가축들과 성읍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너를 위하여 탈취물로 삼을 것이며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적군에게서 빼앗은 것을 먹을지니라. 네가 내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려니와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니라. 너희가 어떤 성읍을 오랫동안 에워싸고 그 성읍을 쳐서 점령하려 할 때에도 도끼를 둘러 그곳의 나무를 찍어내지 말라. 이는 너희가 먹을 것이 될 것임이니 찍지 말라. 들의 수목이 사람이냐? 너희가 어찌 그것을 에워싸겠느냐? 다만 과목이 아닌 수목은 찍어내어 너희와 싸우는 그 성읍을 치는 기구를 만들어 그 성읍을 함락시킬 때까지 쓸지니라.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전쟁에 참여하는 지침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이 앞으로 수행할 모든 전쟁은, 모든 싸움은 여호와의 거룩한 전쟁, 곧 성전입니다. 따라서 전쟁을 수행하는 모든 과정에 있어서 이스라엘이 임의로 그들 마음대로 진행할 수 없고 반드시 하나님께 받은 지시를 쫓아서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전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싸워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바로 오늘 본문이 그 지침에 해당됩니다. 먼저 이스라엘은 어떤 성읍에 대해서 선전포고를 하려면 반드시 그에 앞서 화친을 제안해야 합니다. 만일 그 성읍이 그 화친 제의를 수락하며 성문을 열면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조공을 바치고 이스라엘을 섬기는 조건으로 서로 화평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조건 선제 공격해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먼저 화평할 기회를 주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사랑과 화평의, 사랑과 평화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화친 제의 결과 그들이 화친 제의를 거절하면 그 성읍은 진멸 대상이 되므로 그 성을 에워싸고 전쟁이 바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성읍을 이스라엘 손에 넘기시면, 즉 하나님께서 먼저 그 성읍을 치시고 나면 이스라엘 군대는 그 성 안의 모든 남자를 칼날로 다 쳐 죽여야 합니다. 그리고 여자들과 유아들과 가축 등 성읍 안에 있는 모든 것은 전리품으로 가져감으로써 전쟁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 전쟁은 공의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부한 자들을 심판하는 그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규칙은 어디까지나 일반적인 전쟁의 경우이고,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족속에 대해서는, 가나안 모든 족속에 대해서는 특별한 지침을 주셨습니다. 곧 호흡이 있는 자는 남자나 여자나 심지어 아이이거나 또는 짐승이라 할지라도 모두 다 쳐서 진멸, 완전히 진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라고 명령하신 이유가 오늘 본문에도 기록되었는데, 그것은 그들의 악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악한 종교 행위와 문화를 본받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게 될까, 그들의 순수한 신앙이 흐려지지 않을까 염려해서 아예 그 악의 원천을 완전히 제어하여 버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명령은 앞서 설명한 평화와 사랑의 하나님과 그래서 먼저 화친을 제의하라는 하나님의 뜻과 상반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해 죄악이 가득 찬 가나안을 심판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랫동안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종살이를 한 것은 아직 가나안 사람들의 죄가 가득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때를 기다렸고, 그들이 돌이키지 않고 점점 더 악으로 치닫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그곳으로 인도하시고 그들을 심판하시고 그 땅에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살아가도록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거주하게 될 텐데 가나안 족속 일부를 살려두게 되면 여전히 그들은 이스라엘을 시험하고 흔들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 나라에서 그 어떠한 모습의 죄악도 허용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들을 진멸해야 됩니다. 심지어 그들이 그곳에서 어떤 물건도 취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의미는 어떤 전리품도 취하지 않는 것은 그 전쟁, 가나안을 치는 그 모든 전쟁이 온전히 하나님의 전쟁, 하나님이 친히 승리하신 하나님의 전쟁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모든 전리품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우리 인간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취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걸 헤렘이라고 하는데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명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살아가 가나안 땅에 살면서 다른 민족들의 이웃한 나라들에게는 앞선 전쟁의 규칙을 따라야 되고 오직 가나안 족속들에게는 완전히 멸절시키는 그 규칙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나라고 하나님의 군대로 그렇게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군대의 대장이 되셔서 모든 전쟁을 지휘하시며 승리로 이끄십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지시대로 순종하고 충성함으로써 거룩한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 역시 주님을 믿는 사람들은, 우리 주님을 믿는 사람들 역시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요 하나님의 군대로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전쟁에 참여해야 합니다. 우리보다 앞서가시며 모든 적을 치시면 우리는 주님의 승리를 기뻐하며 찬양하면 됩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 하나님의 전쟁에 참여한다고 해서 어떤 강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을 향해서 우리가 그들을 해하고 그들을 해치고 그들에게 욕하고 막 싸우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미 모든 전쟁을 승리하셨죠. 그 전쟁에 우리는 그 승리한 소식을 전하면 되고 이미 하나님이 치신 것을 가면서 전리품을 취하면 됩니다. 전리품을 취하는 것은 복음을 전함으로써 그들이 주께로 돌아오고 하나님의 승리를 그들도 인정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서 찬송 부른 대로 우리가 찬양을 부르면 사탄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고 우리가 찬양을 부르는 것이 하나님의 전쟁에 참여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승리를 기뻐하며 찬양하는 것이 우리가 전쟁에 참여하는 방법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사탄이 우리를 얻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대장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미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셔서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승리를 선포하며 전리품을 취하는 것뿐입니다. 승리의 기쁜 소식을 아직 듣지 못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 소망에 관해 묻는 자들에게 대답할 것을 준비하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이미 승리한 전쟁에서 대장 되시는 예수님만 따라가며 승리의 개가를 부르는 자로 부름받았음을, 그리고 선포하십시오. 거짓과 두려움으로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사탄에게 예수 승리하셨다, 예수 부활하셨다, 이렇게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승리의 기쁨으로 기쁨을 누리며 담대히 그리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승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먼저 택하여 하나님 나라 백성, 하나님의 군대로 불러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군사로 부름을 받았으니 대장 되신 주님께 충성을 다하는 참 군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회 있는 대로 승리의 기쁜 소식, 복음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오늘도 우리의 대장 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담대하게 그리고 당당하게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